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쾌한 월요일 아침입니다. 즐겁고 행복한 새로운 한 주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한민호 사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국무총리실 산하에 사행감, 사행산업감독위원회가 있고 그 사무처장을 맡았던 문체부 국장 출신의 한민호, 그 고위 공무원이 지난달 하순에 파면됐습니다. 파면이라고 하는 건 대단한 중징계입니다. 예, 퇴직금에서도 상당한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는 왜 파면됐는가? 근무 시간에 페이스북을 했고 페이스북의 내용이 정부를 비판하는 것이었으며 대통령에 대해서 외교 천재니 이런 조롱적인 표현을 했다. 그리고 대통령을 지렁이라고 표현하는 다른 글을 페이스북에 올리기도 했다. 이러이러한 지적들을 받았습니다. 한민호 사건은 여러 가지를 시사합니다. 한국 사회의 중요한 문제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공무원은 의사표현을 어떤 방식으로 어디까지 해야 되느냐. 조국은 대통령의 민정수석으로서 대놓고 페북을 이용을 해서 자신의 주장을 내놨습니다. 저는 그때 신랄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대통령의 민정수석은 페북 같은 것을 하는 자체가 틀린 것이다. 대통령의 그늘 속에서 조용히 보좌를 해야 되는 참모가 대놓고 정치인처럼 행동하는 것은 많은 부작용을 가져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죽창가를 선동을 하고 배상 판결을 부인하는 사람들은 친일파라고 반일 감정을 선동했습니다. 이런 조국은 아무런 징계를 받지 않았고 법무장관 임명으로 영전됐습니다. 자, 그런데 한민호는 물론 여러 가지 뭐 사정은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만은 본질적으로 현 정권을 비판을 하는 그런 페이스북 때문에 파면이라는 중징계를 받았습니다. 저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그 한민호 씨는 박근혜 정권 때는 페이스북을 해도 아무런 징계를 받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공무원은 의사표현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한다면 어떤 방식이어야 되고, 정부를 비판하는 의사표현을 했을 때 그에 대한 징계는 어느 정도여야 되는가, 많은 문제점을 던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결론은 이렇습니다. 평상시와 비상 상황을 구분해야 된다. 평상시에는 물론 그 정권의 정책을 비판하고 시국 문제에 대해서 의사를 표현하는 공무원들의 숫자도 적을 것이고 그 내용도 매우 강도가 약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것은 사안 사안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경징계라든가 아니면 뭐 인사상의 불이익을 줘서 그런 식으로 어떤 전체 공무원들을 똑같이 공정하게 대하는 어떤 정부의 정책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비상 상황에서는 다릅니다. 비상 상황에서는 물론 정권을 정면으로 공격을 하면 한민호 씨처럼 무거운 징계를 받는 이런 불이익을 감수해야 될 것입니다. 쉽게 하면, 얘기하면 자기의 자리를 걸고 그런 일을 하는 것이지요. 비상 상황에서는 이런 공무원들이 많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제대로 된 나라라면 많이 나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자, 예를 들어서 트럼프 행정부에서 트럼프를 공개 비판하고 트럼프하고 충돌을 해서 트럼프에게 잘리는 고위 공무원들, 백악관의 고위직들, 이런 사람들은 왜 자기 직을 걸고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 트럼프가 만들어내는 국정 파행이 비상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 차례 얘기한 한국에는 왜 싱글러브 장군이 없나? 천구백칠십 년대 말 카터 대통령의 주한미군 철군 정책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신문 인터뷰를 통해서 반대를 표명한 싱글러브 주한미군 참모장. 그는 왜 그런 행동을 했는가? 한미 관계가 그리고 한반도의 안보가 비상 상황에 접어든다는 판단 때문입니다. 비상 상황에는, 위기 상황에는 비상적인 공무원들이 나타나고 비상적인 방법으로 고발을 하며 그리고 비상적인 불이익을 받습니다. 이것이 비상과 정상의 차이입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의 국정 파탄은 비상 상황입니다. 위기 상황입니다. 때문에 한민호 같은 공무원이 나타나고 한민호 같은 방법을 썼고 한민호 같은 불이익을 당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한민호 같은 이런 정부 비판을 파면 말고 다른 방법으로 수용할 정도의 정권이라면 이런 비상 상황을 만들지도 않았겠죠. 박근혜 정권 때도 한민호 문체부 국장은 페북을 했습니다. 그런데 내용이 달랐습니다. 전환시대의 논리라든가 해방 전후사의 인식 같은 좌파 성향의 책들, 이런 저작을 비판을 하면서 역사교육의 문제점을 지적을 한 것. 어찌 보자면 박근혜 정권의 정책 수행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글을 올린 것이죠. 물론 박 정권의 정책을 비판한 것도 있습니다. 대우조선의 구조조정 방식에 대해서 비판을 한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강도가 약한 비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그는 아무런 징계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 들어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한민호 국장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재인 정권의 국정 파탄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반일 선동, 두 번째는 탈원전, 세 번째는 소득 주도 성장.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노골적으로 비판을 했습니다. 특히 저 반일 선동과 탈원전, 지소미아 파기 같은 것은 날카롭게 정면으로 비판을 했죠. 조국이 민정수석 시절에 페이스북에 배상 판결을 부인을 하는 것은 친일파다라고 했을 때 그 다음날 바로 그래 나는 친일파다 라는 페이스북을 올렸다고 합니다. 바로 직후에, 직후에 그는 소환이 돼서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 전에는 문체부의 차관으로부터 구두 경고를 받았지만 그는 페이스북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서울대학교 사 대 역사교육과를 나온 일종의 역사 연구가입니다. 중학교의 역사 선생도 했고 그는 이런 지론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학생들에게 내가 나라가 어려울 때 침묵하는 것은 충신의 자세가 아니다. 두 번째, 일본 문제에 관해서 많은 연구를 해서 석사학위 논문도 한일 관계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일본과 교류하고 일본을 잘 알을 때, 이럴 때 일본으로부터 화를 당하지 않았다. 일본과 교류를 끊고 일본을 무시할 때 일본으로부터 화를 당했다. 그래서 현 정권의 반일 정책, 반일 선동에 대단히 비판적입니다. 일본을 악마화하는 것은 절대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네 번째에 제가 명기한 것입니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그는 공무원에게 영혼은 없다라는 말을 대단히 모욕적이고 자존심 상하는 걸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백만 공무원이 다 침묵을 한다면 나라가 어떻게 되겠는가? 탈원전, 반일, 지소미아 파기 같은 데도 담당 공무원이 반대했다면 그런 정책은 교정이 됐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나서는 일도 없을지 모른다. 마지막으로 그가 제기한 문제는 대단히 심각한 것입니다. 탈원전, 반일, 지소미아 파기, 특히 탈원전. 국가에 엄청난 해가 발생하는지도 알면서도 그것에 침묵하고 아니면 알량한 자기의 자리, 월급 이런 거를 보존하기 위해서 그런 정책에 앞장서는 공무원들이 있습니다. 한민호는 비록 파견, 파면됐지만 그는 나라의 비상 상황에서 할 말을 하는 공무원. 그는 제가 그토록 고대했던 한국의 싱글러브, 그런 공무원으로 역사에 기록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